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궁합수 찾아라. 네, 십 번입니다. 네, 어느덧 십 번까지 왔습니다. 여러분들, 어, 잘 기억하고 계셔가지고, 예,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십 번에, 네, 예, 보너스 포함을, 예, 포함했을 경우하고, 예, 불포함. 예, 저는 개인적으로 보너스 번호는 필요 없다. 예, 일 등을 원하기 때문에, 예, 포함했을 경우에, 예, 가장 궁합이 맞는 수가 뭐였냐 보면, 예, 보너스 포함, 포함, 보포, 예, 보포. 예, 삼십일 번입니다. 삼십일 번. 삼십일 번이고, 그 다음에 이십칠 번입니다. 삼십이, 이십칠 번. 그리고, 예, 삼십오 번입니다. 네. 십 번이 좋아하는 수가, 예, 궁합이 가장 잘 맞는 수가 삼십일 번, 이십칠 번, 네, 삼십오 번이 되겠습니다. 삼십일, 이십칠, 삼십오, 예, 십 번, 삼십일, 이십칠, 삼십오 번입니다. 그리고 그냥 불포함의 경우에 보너스 포함, 예, 불포함의 경우에 십 번이, 예, 십 번이 삼십일 번 똑같죠. 예, 삼십일 번은, 예, 포함이든 안 포함이든, 네, 삼십일 번은 똑같다. 네, 십 번이 좋아한다. 궁합이 맞다. 그 다음에 이제, 어, 여기서는 이제 십구 번입니다. 십구 번. 이십칠 번이 아니고 십구 번. 네, 십구 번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십팔 번입니다. 십팔 번. 네, 오신 분들, 예, 좋아요, 예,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삼일 이칠 삼오, 삼일 십구 십팔입니다. 네, 잘 기억하세요, 여러분들. 삼일 십구 십팔이에요. 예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예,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